스티커는 영빈 친구를 줄게요.
야!
자, 자, 진짜 스티커. 알피엠 알파벳 쓰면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R, P, M.
찬이야, 너도 한번 쳐봐봐. 어떻게 쳐? 그거 봤지? 처음 본 거잖아. 한번 해봐봐.
찬이 어린이 할 수 있겠어요?
오! 야, 선생님, 얘 왜 잘해요, 더? 와!
지영 어린이, 한번 살짝 느낌만 보여줄 수 있어요? 기본이 잘했어. 기본이?
촬영 아니에요?
아니, 이거 동산 탈춤 아니에요?
와, 잘한다. 근데 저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재현 어린이! 재현 어린이도 한번 거기 특수부대 같아요. 자, 봐. 어! 자! 재현 어린이!
어, 잘한다.
아니, 와! 특별히 잘했으니까 붕어빵 주세요. 저희 다음 시간은 뭐죠? 이제 노래 시간이 끝났어요, 여러분.
아, 이교시는 여러분 간식 먹고 싶은 사람? 저요!
여러분 배고프죠?
네.
찬이 어린이 배고프죠? 찬이 지금 먹고 싶은 거 뭐예요?
네. 순대국밥이요.
자, 간식 주세요. 자, 우리 셒구 유치원 친구들 맛있게 하면은 먹겠습니다 하고 우리의 오늘은 없는 거야 외쳐주시면 돼요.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우리의 오늘은
없는 거야.
네.
건배!
자, 이제 넷네 코 할까요? 자, 이제 이것도 선창하면 따라해줘야 돼요.
네. 네. 네.
넷네 이제
코! 자자!
자, 이제 친구들이 어차피 곤히 자고 있기 때문에 어, 팡파레 울려라. 곤히 자자로 할 거예요.
자, 여러분. 잘 잤어요?
불 꺼주세요.
자, 이제 일어나야 돼요.
불 꺼주세요. 아우.
자, 여러분 잘 잤어요?
네.
집에 가고 싶어요.
집에 가고 싶어요.
다음 교시는 바로 놀이 시간이에요.
아, 엄마 보고 싶어요. 또 나가요?
자, 지정된 거 끝나기 전까지 못 나가요. 자, 친구들 이렇게 놀고 싶은 게 맞죠?
네.
그럼 우리 사 교시 놀이 시간 한번 놀러 가볼까요? 네. 우리 한번 놀러 가볼까요?
네.
갑시다.
가자!
어.
응?